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요 유일하신 참되신 하나님으로 따르는 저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앞선 영상 15분짜리 세 번째인데요. 이것으로 마무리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짧은 영상이지만 굉장히 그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긴 묵상도 하겠습니다만은 요 시리즈 세 편의 묵상, 마태복음 24장에 주님을 만나러 가는 급박한 교회의 모습이 숨겨져 있고 이스라엘의 큰 환란이 다가와 있다는 걸 보면서 근본 우리가 가을절기를 맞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엄청난 영적인 무장과 귀한 말씀인 것으로 생각돼서 이 시간 또 한번 성경의 본문을 가지고 제가 한번 그것을 한번 제가 여러분과 같이 한번 요거 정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에는 굉장히 중요한 그 주님의 오심에 대해서 제자들이 질문이 있었고, 그 질문은 그 제자들은 사실은 예수님을 믿는 오늘 교회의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들이 아니라 유대인 중에서도 예수님을 첫 번째 모시고 초대교회를 이뤘던 제자들이 질문이기 때문에 엄밀히 말해서 주님 앞에 질문했던 그 제자들은 유대인이라기보다는 사실은 초대교회의 우리와 같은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질문은 2000년이 지나서 예수님을 섬기고 학수고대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아니면 더 크고 뜨겁게 질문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 이 마태복음 24장의 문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니엘 1장 12장, 1장에서 12장 전장, 그리고 마태복음 24장, 요한계시록 1장에서 22장 전장이 그렇게 모두가 다 co-working 돼서 완벽하게 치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그 마태복음 24장 7, 8절의 요 부분에서 분명히 재난의 시작이라는 주님이 말씀한 요 부분에서 교회가 휴거가 일어났고, 요것이 요한계시록 4, 5장에 하늘보좌로 부름받은 교회의 모습이 재난이 막 시작되기 직전에 올라간다고 보는 겁니다. 맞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2, 3장의 교회 시대는 순식간에 문이 닫힌다. 지금 우리가 여기 시대에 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 세계에 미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환란의 중간에는 이렇게 속임을 당해서 큰 환란으로 이제 적그리스도가 출현하게 되고요. 그죠? 그 앞에 주님께서 질문한 이 질문은 오늘 교회의, 저와 여러분들의 교회의 질문과 똑같아야 됩니다. 우리들이 질문이 돼야 돼요. 제자들이 질문은 언제 주님 오십니까? 근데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겠다는 주님의 1차적인 복음의 끝이 언제 끝나냐면, 예수님의 몸된 교회가 휴거됨으로 1차적으로 끝나게 될 겁니다. 요한계시록 그걸 주님께서 밧모섬에 요한에게 주시고 또 사도행전 1장 8절에 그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내 증인되다. 예수님이 증인되라는 그것이 여기서 주님께서 먼저 이렇게 초실절로 올라감으로써 우리 교회에게 명령이 떨어졌지 않습니까? 이 명령이 지금 2000년 동안 시행이 돼서 끝나가는 겁니다. 맞죠? 그래서 주님을 만난 랩처하고 휴거되는 무리들은 예수님을 증거한 무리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전한 무리예요. 전도 선교한 무리예요. 쉽게 말해서 예수님의 증인과 증거가 우리 삶 속에 있어야 돼요. 예수님을 모르니까 거짓 증인이 되고 거짓 증거가 되고 땅에 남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때의 사람들의 종교 지도자들이 아닌 사꾼들의 설교에 속았고 건물이 성전이면 속았고 성경을 떠나서 다른 참고서를 붙잡고 있다가 속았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여러분 늦지 않았으니까 성경 외에 모든 걸 다 태우고 예수님 앞에 돌아오시고 성경으로 돌아오시기를 바라요. 왜? 여러분은 만약 그런 사람이 만에 하나 있다면 여러분은 속고 있는 거예요. 그날에 반드시 그 때문에 여러분들이 땅에서 하늘로 가지 못하는 그 결과가 예수님의 말씀 성경을 떠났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을 붙잡고 은근히 다른 말씀을 속였기 때문에 사탄이 여러분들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사탄이 여러분들 하늘로 못 가게 하면서 땅에 끄집어 내리면서 환난 가운데 들어가서 짐승표를 받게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죽어서 올라오면 됩니다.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와 있네요. 여러분, 이 치열한 전쟁이 우리 가운데 놓여 있는데요. 그 사탄 마귀는 이제 우리가 올라가면 사탄 마귀는 이제 요한계시록 12장 후반절에 땅으로 내려 쫓겨오게 됩니다. 원락 3분의 1을 가지고 타락한 별들로 사탄 마귀는 3분의 1의 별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타락한 별들로. 그 세상의 스타 좋은 게 아니에요. 다 그 영적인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죠. 예, 절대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세상의 인기와 돈과 예배당 크게 짓고 여러분 안 됩니다. 그리고 절대 이 마지막 시대의 광야의 사역자들은 아무리 예수님 오시고 예수님을 맞을 준비하라, 휴거를 준비하라, 재림을 준비하라 하더라도 엄청난 건물 안에 들어가서 휘황찬란한 곳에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대우받고 존경받으면서 물질을 꽝꽝 누리면서 거기서 아무리 예수님이 온다고 휴거를 준비하고 뭐 재림을 준비하고 심판을 준비하라고 소리를 높여고 악을 쓰더라도 그것은 가증스러운 겁니다. 왜? 열매가 앞뒤가 안 맞잖아요. 어디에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여러분 크게 예배당 지고 사람 모아놓고 그냥 반질반질 입고 막 그냥 이렇게 살아갑니까? 그 자체가 이미 말이 안 되는 거, 언밸런스인 겁니다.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자격은 광야에 나와서 세례요한처럼 자기 삶의 소유가 없고 광야에서 예수님만 증거하는 사람들이 참된 종이고 예수님의 오른손에 붙잡힌 바 된 별들이에요. 천군 타락하지 않은 3분의 1의 별들, 3분의 2의 별들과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속하는 교회와 그 중에 선택한 일곱 교회의 주님의 종들이 있겠죠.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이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아무도 주님 오른손에 붙잡힌 별이라고 내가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건 예수님만이 아닌 거예요. 그죠? 근데 객관적으로 볼 때에 성경을 떠나 있는 사람은 다 속고 있다는 거예요. 그날에 다 속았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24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은 쉽게 말해서 요한계시록의 1장에서 22장까지, 아니 영원 무궁세계까지가 포함된 게 사실 요한계시록 22장이죠. 그 다음에 21장과 보통 19장, 20장에서 보통 큰 백보좌 심판까지가 나타나는데, 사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24장은 사실은 요한계시록 1장에서 22장까지의 거의 전장을 포함하고 있다고 보면 돼요. 예수님이 직접 말씀한 거기 때문에. 따라서 이 마태복음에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그 요한계시록에, 그죠? 그 주님께서 교회가 2, 3장에 승리하고 4, 5장에 하늘보좌로 떠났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6장으로부터 19장까지 주님께서 오시는 요한계시록의 그 부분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 세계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는다고 마태복음 24장 후반절에 말씀했죠. 요 부분에 해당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6장이 여기서부터 해당해서 19장이 바로 요때까지 해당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24장 26절 31절 1절에 그때 큰 환란이 있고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이것은 휴거하기 위해서 주님 오신 게 아니라 이미 휴거는 발생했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같이 백마를 타고 우리는 우리의 백마를 타고 우리 예수님을 영광스러운 우리 주님을 따라서 이 땅에 날아오는 장엄한 모습이 여기에 나타낸 거예요. 하늘에서 택하신 자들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모은다는 것은 이때 예비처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내고 저들이 회개해서 예수님 때문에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것을 사실은 마태복음에 나타냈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마태복음의 전반전의 재난의 시작이라 할 때 여기에 사실 교회의 휴거가 여기에 숨겨져 있다고 보면 됩니다. 마치 여러분 요한계시록 2, 3장이 끝나고 4장에 올라갈 때 하늘의 열린 문이 여러분 열려지지 않습니까? 여기 하늘의 열린 문, 여기에 교회의 휴거가 숨겨져 있고, 또한 계시록 5장에 어린 양께서 아버지 손에 있는 오른손에 일곱 인봉한 그 책을 받을 때에 그때 이미 교회는 올라가 있다고 봐야 돼요. 그 전에 인봉한 책을 받기 전에는 하나님 어린 양 7명으로 땅에 보내심을 받았잖아요. 성령님이. 그러니까 요 한 절 사이에는 교회 시대가 또 여기 숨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비밀이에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은 이것은 알 까닭이 없죠. 예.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때는 성경과 예수님만 아는 사람들이 신부요 장자권을 받고 철장 권세를 받은 첫열매들이 되는 거죠. 여러분 내가 철장 권세를 받다, 내가 신부다, 네가 신부다. 무슨 신부입니까? 천주교 신부예요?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준비도 안 하는 사람이 내가 신부, 너 신부, 너는 1등 신부, 너는 2등 신부, 너는 세 번째 신부, 네 번째, 자기들끼리 다 얘기해. 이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사탄 마귀가 하는 행동입니다. 왜? 사람의 눈을 감게 해버렸거든요. 예수님의 증거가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에 이렇게 나의 증인이 돼서 주님께 이렇게 증거를 하라는 이 증거가 교회가 떨어져 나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톤을 받아서 야곱의 환난을 가지고 이 환난으로 진군에 들어가는 거예요. 적그리스도를 싸워서. 그래서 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같이 연단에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 9월에 그 절기와 미국 바벨론, 타락한 미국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두동강 내거나 평화로 하겠다는 것은 전혀 이것은 하나님의 모략이지 이스라엘에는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바로 환란으로 들어가는 징조라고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까지 이해하셨죠? 네. 그래서 이 그 마태복음 25장은 요한계시록 전체를 포함하고 있고 주님의 그 교회의 휴거와 주님의 지상자림까지도 다 사실은 마태복음 24장에 포함되어 있고, 마태복음 24장에는 교회의 깨어남과 그리고 잠듦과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잠깐 이제 5분 남았습니다만 이 5분 가지고 제가 그 성경 본문을 한번 잠깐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마태복음 24장을 정리할 수 있는데요. 그 마태복음 24장을 이렇게 잠깐 보면 말이죠. 1절에 예수님께서 이제 질문을 받으셨지 않습니까? 세상 끝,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 사실 요 부분은 우리 교회가 질문하는 거예요. 유대인이 질문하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인가 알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엄밀히 말해서 이건 이스라엘 사람이 질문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아는 교회, 이스라엘 백성 중에 택함 받고 예수 믿는 사람들, 교회가 질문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의 질문과 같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가장 먼저 말한 그 내용이 뭐냐면 일단 이 말을 했어요. 사람의 미혹을 받지 마라. 그러니까 2000년 동안 교회사에는 많은 이단들이 나오고 예수님이 재림의 직전까지는 성경까지 쓴다는 이런 황당한 이단까지 나온다는 걸 주님이 다 여기서 알려준 거예요. 왜? 사람의 미혹을 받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부터 예수님을 증거하고 살았던 모든 사람들이 다 부활할 철장 권세 받고 첫열매로 여러분 신부가 돼서 먼저 부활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지금 살아있는 우리들만 신부되는 게 아닙니다. 이 착각하면 안 돼요. 맞죠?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는 많은 사람들이 기록된 말씀을 떠나버렸기 때문에 속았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모든 걸 소각하고 성경 66권 안으로 돌아왔고, 여러분 앞에 서 있는 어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하고 거기에 어떤 무슨 교황과 어떤 추기경과 신부가 뭐 고백하라느니 나를 통해서 휴거된다느니 여기 와지만 휴거된다느니 여기 와지만 하나님 예배를 받는 이런 자들, 이게 대부분 외국으로 나가지 않은 한국의 예비처 신앙에 빠져있는 자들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일반 어떤 큰 이 교인 중에서는 반드시 빠져나와서 여러분이 두세 명으로 가족 단위로 믿든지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안 가는 게 나아요. 여러분 아무리 적더라도 예수님을 찬양하는 곳에 그곳에 모여서 주 예수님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이 이 마지막 때는 승리하게 되고, 다른 것, 뭐 누가 뭐를 받았다 들었다 썼다 누가 주의 종이다 선지자 이런 것에 혹혹혹 하는 사람은 다 지금 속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말은 재난의 시작이라는 말을 할 때에, 그죠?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라고 말할 때 이 자체가 뭐냐면 그 교회가 지금 우리 여기에 와 있다는 거예요. 재난의 시작이라는 이 부분에. 그죠? 이 부분에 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24장 7, 7, 8절 요 부분에서 사실 교회가 떠나야 됩니다. 지금 교회는 여기 재난의 시작 가운데 있고 아직 본격적인 재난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순식간에 계시록 4장에 하늘문이 열리는데 성경을 떠나 있는 사람은 이때 속았다는 걸 깨닫게 될 거기 때문에 빨리 예수님 앞에 돌이키고 모든 걸 다 소각하고 완전히 그들을 격파하고 이겨내야 됩니다. 싸워서라도 여러분 이겨내서 나와야 돼요. 여러분 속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바로 9장은 전혀 다른 상황이 발생하죠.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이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고 이미 가라지들은 환난이 넘어가고 아예 떨어졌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곱의 환난 7년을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천국 복음이 이스라엘에게 다시 돌아가서 그들이 전 3년 반 동안 14만 4천을 통해서 완수한다는 것까지 보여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보면 말이죠. 요 부분에 후반절에 보면 15절에 선지자 다니엘의 멸망 말한 바 가정한 거 여기 있죠. 이게 바로 뭐예요? 이제는 이들이 후 3년 반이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보세요. 그러니까 앞에서는 이미 전 3년 반 동안에 땅끝까지 복음이 이스라엘의 바톤이 옮겨져서 전 3년 반 동안 14만 4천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짐승표 받지 않고 죽음을 통해서 이겨나갔지 않습니까? 그런 다음에 여기 다시 한번 주님이 강조하는 거예요. 선지자의 말한 바 멸망을 가정하는 것이서 이미 이때는 후 3년 반이 온 것이고 21절에는 또 이 후삼년반을 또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큰 환난이라는 게. 그러니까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짐승표 받지 않고 올라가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산채로 살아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걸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27절 이하에는 이렇게 뭐라고 하면 그죠? 이렇게 하늘 저까지 택하신 자를 모은다는 것은 지상재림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상재림을 해서 우리와 함께 주님께서 내려오시는 모습, 그죠? 그 부분을 주님께서는 여기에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이 마태복음 20장 전체는 요한계시록 전체를 주님께서 다 설명해 주신 거예요. 예, 여러분 지금 재난이 시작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오래됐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어느 때든지 주님을 만나러 갈 시간대에 와 있다는 겁니다. 함께 여러분 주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